절반?
이백 정도?
삼분의 이?
자, 잠깐, 칠구, 칠구 댕댕이 가지고 뭘 해? <laughs>
어디에요?
와, 고영군 일자맵이고, 그, 그냥 테슬라 지나서 쭉 가시면은 엘베 있고요. 사거, 사거리에서 왼쪽 보시면 체크포인트예요. 와, 좀 너무한데, 이거? 댕댕이 칠구? 일단은 가드들 못 나가게 시간 좀 벌고 있을게요. 체크포인트 말고 그냥 엘베 바로 내려가세요.
두 마리 맞죠?
네, 두 명이.
하필 쉴드야. 하필 때리네. 뭐 전력 남아 돌아요? 전력 얼마 없을 것 같은데? 전력 남아 돌아요?
아, 망했어, 이거. 이거 제가 서포트 해줘야겠다. 어디서 나오는 거야? 서버실 문 한번 닫아볼까요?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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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문 닫았어, 문 닫았어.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그쪽, 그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 네네네. 가드 하나는 아직 체크포인트 대기, 대기 중이고, 그냥 쭉 가서 엘베로 나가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로 가면 돼요?
네, 여기서 둘 다 엘베예요, 둘 다 엘베. 여기 다 뭉쳐있어요. 한번 닫고.
제가 길을 잘 몰라요.
저도 저영군 좀 내려가가지고 할게요. 고영군 일자맵이에요, 일자맵. 저영군 내려가서 맵 알려드릴게요.
네.
어. 개판이에요, 개판.
네네.
이쪽은 엘베 안 뭉쳐요.
어디 있죠, 이제?
들어가셨어? 그쪽은 지할방 막 다른 길인 것 같고. 아, 이거 맵이. 그거 쭉 직진하요, 직, 직진 그냥. 화장실 지나서 쭉 직진하면 구일사예요.
제가 즐겨왔다고?
구일사 애들 있어요. 많이, 많이 있어, 많이 있어.
오.
오,
어, 열려있다. 그거, 그거 앞에, 앞에 대기, 앞에 대기.
되게 안녕.
어, 로지카 뭐야? <laughs>
야, 내가 죽는다.
문 닫을 테니까 쭉 들어가요. 어?
S C P nine three nine nine I Class D personnel.
어?
All S C P subjects have been secured.
야, 이건 아니잖아.
S C P zero seven
<laughs> 나밖, 나밖에 안 남았어.
이럴 줄은 몰랐지.
<laughs>
commencing.
아니 너네 승리야.
아, 아, 칠구댕댕이 조합이 뭐냐고, 이거.
이렇게 돼.
T minus one minute.
야, 재수 만나면 너네 승리야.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내가, 내가 노, 노려볼게, 노려볼게. 아, 진짜 너무한데?
아니
아, 미치고, 팔짝 낀다, 진짜. 안 돼!
Overcharge in three, two, one.
가드 다시.
이게, 이게 게임이냐?
지지. 갑자기 수류탄을 그때 쓰라고 있는 거지 어떡해.
수류탄 까면 안 되죠.
아 그럼 어떡하?
맞아, 반칙이야, 반칙. 댕댕이한테 수류탄 까는 거 반칙이야, 반칙.
반칙, 반칙. 반칙, 반칙.
야 누가 무리하래?
칠구 댕댕이에, 이 조합,
동물학대, 동물학대. 예?
아, 큰일 나더라. 동물학대. 아, 가드 있으십니까? 가드가 혹시 저밖에 없는 거 아니죠?
저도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어디 있어요?
체크포인트 발견했어요. 총 쏠게요. 방청실 쪽으로 오시면 돼요.
네, 네.
나왔어, 바로, 바로 앞에 엘리베이터.
저 뒤 좀 보세요, 뒤.
아, 하긴.
안녕하세요.
오! 와, 놀래라. 어, 놀래라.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이거 팔분의 일 확률로 나갈 수 있어요.
망했네.
여긴 아니고. 마음에 드는 곳 들어가세요. 헐. 형, 형, 이건 좀 아니라고 봐. 우리 말로 할 수 있어, 말로 할 수 있어, 말로 할 수 있다니까? 형, 잠깐만. 내가 도와줄게, 도와줄게, 도와줄게. 내가 죄수 싹 다 죽일게, 어때? 내가 죄수를 다 죽일게, 진짜로. 아, 제발요. 한 번만 기회를 줘, 한 번만 기회를 줘봐. 진짜, 진짜. 나 믿지, 나 믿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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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내가 가서 죄수 싹 다 죽일게, 진짜. 아, 돌리겠다, 진짜. 뭐뭐 있어요, 조합? 어, 댕댕이 있으면은 점프. 칠구 있으면 점프. 사구, 사구? 아, 땅콩? 아, <laughs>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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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아, 돌겠네, 진짜. 와중에, 와중에 일자맵인가 보네, 이거. 아, 재수 죽여봤자, 뭐야, 이거. 어디로 가야 돼? 테슬라. 여기도 방이니까. 칠구. 아, 일자맵이네. 여길 테슬라네. 사고방. 여기, 여기 양쪽 엘베겠지, 뭐. 엘베이. 엘베. 가자. <laughs> 진짜 이게 무슨 경우인지 모르겠네. 아. 가자, 가자. 아, 모르겠다, 이거. 맞아. 소리들 들린 것 같은데. 캐실방. 막 다른 게, 막 다른 게, 막 다른 게. 우와, 꼈어. 오! 죄수님, 미안해. <laughs> 난, 나는 규정상 어쩔 수 없어.
Danger. Light containment zone overall decontamination in T minus ten minutes.
아. 미안.
아니, 물수제비, 물수제비, 모르, 물수제비,
미안해, 미안해, 죄수님. 난,
물수, 물수제비는, 아, 진짜 잘하는 애들 너무 멋있었어.
왜 그랬어? 왜 그랬어?
나는 어쩔 수 없었어요. 미안, 미안해, 죄수님.
아, 끝났다, 끝났다.
물수제비 빼고는 하, 아는 게 모르는, 없는데요, 저는.
안 돼, 과학자.
아, 물수제비 난 세계가 한 개야.
과학자 여기서 잠들었나?
과학, 과학, 잠, 잠수예요, 잠수?
잠수.
번째로 죽었네.
아.
아, 난 잼민이다. 나는 잼민이다.
나가요, 나가.
난 잼민이다. 중학교 이 학년 사 반이다.
어그로 끌지 마세요.
아.
아, 야, 이 목소리부터 이렇게 풋풋함 묻어나잖아. 그냥 딱 변성기가 막 이제 와가지고 그냥 성인섭에 들어온 그 잼민이.
담배, 담배 한 백 갑은 핀 것 같은데?
어그로 끌지 마세요.
<laughs> 담배, 나 담배는 안 피워. 나 담배 안 피워.
꼴 치십니까?
아니야, 담배 안 피워. 마도, 아니, 별로야. 냄새도 별로고. 피는 사람 진짜 별로야.
네, 저도 담배는 싫어합니다.
마도 핀다고요?
아, 담배 진짜, 담배 왜 피는지 모르겠어.
근데, 근데 목, 목소리가 피신 것 같아요.
지 담배를 싫어하는 착한 잼민이.
중학, 중학생, 아니, 중학생 치시고는.
아니야, 나는,
하루에 한 갑씩은 꼭 피신 것 같은데.
하실 말이 없죠.
아. <laughs>
<laughs>
이렇게 돼버리네. 뭐야, 지하방부터 과학자네.
과학자다, 과학자.
아, 과학자. 내 거야, 과학자.
아, 저, 조세수 변태야. 엘베비, 저, 엘베가 뭉쳐있진 않네. 아이템, 시방 먼저 팝시다. 캐비넷, 어청카. 스피드런 할까? 그래, 나 스피드런 하자.
다른 사람한테는 그래도 형한테는 무조건 안 그럴 거야.
여기, 여기 카, 카드 하나 더 있는데? 피씨방에 카드 하나 있어요?
형한테는 내가 목숨을 걸고, 아, 목숨 걸, 아,
나, 나 speedrun 할래.
Attention all personnel. The light containment zone decontamination process will occur in T minus fifteen minutes.
가자, speedrun.
All biological substances must be removed in order to avoid destruction.
아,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게임이 재밌네. 뭐야, 테슬라. 삼 연속 일 점 앱이야?
네?
어, 안녕하세요.
외계 테슬라인데 그게 없어요.
네네.
그 칠구가 없어요.
뭐가?
칠구가.
칠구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댕댕이도 없는 것 같은데요?
구육방, 구육방 어디 있는지 알아요?
과학자 카드 있어요?
구육방? 네, 있어, 있어, 있어.
과학자 카드? 일로 와요. 댕댕이도 없어요, 다행히. 근데 나머지를 못 봤거든요?
저희 형문에 죄수 세 명이랑 거학자 한 명 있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아마 구육도 없으니까 사구랑 땅콩이 있지 않아요?
네네. 땅콩은 못 봤어요. 제가 speedrun 해가지고.
그 할배도 안 보였거든요?
할배도 없어?
할배가 체크포인트 바로 옆에 있었는데 안 보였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사구랑,
사구랑 땅콩 같아요.
사구랑 땅콩인 것 같은데, 그러면?
보안카드 있어, 보안카드. 죄송.
아니요.
가자, 가자. 열쇠 맵이네, 열쇠 맵.
아, 근데 이게 애매한 게 진짜
네네.
오면서 한 마리도 못 봤으니까 뭐 확정 짓기가 힘드네. 일단 칠구가 반응이 늦어서 아예 못 본 걸 수도 있어가지고.
그죠? 칠구 있, 있을 수도 있어.
잠깐만요. 땡볼이네? 빵모자라도 챙겨 가셔야 될 것 같은데.
빵 보자. 아, 됐어요.
네.
그냥 나가보지 뭐.
일단 핵방 한번 갔다 와봐요.
네네.
저거 테슬라 건너면 그거거든요. 그 체크포인트.
바로 체크? 오케이, 오케이.
네. 아니요, 드세요, 드세요.
아, 저 많아요, 많아.
<laughs> 아이고, 없네. 아, 있네, 있네.
어, 빵 모자.
다행이다. 테슬라 건넌 다음에 드세요.
네네.
혹시 모르.
오케이, 오케이.
제가 체크포인트까지 열어드릴게요. 만약 사고가 있으면
네네.
열어드릴 테니까. 그거 쏘고 건너가요.
뭐가 아무것도 없나? 왜, 왜 이렇게 조용하지?
뭐지? 왜 이렇게 조용해?
아이고, 코인 타시게?
코인 안 살, 안 살 건데?
<laughs>
저는 누가 뭐래도 엔티에프죠.
일단 체포해드릴게요.
네네.
빵모자 너무 맛있다.
<laughs>
그건, 빵모자만 가져갈게요, 저 양심.
아, 네네네.
<laughs> 아, 저, 저거는 거부할 수가 없, 없, 없어 보여가지고.
맞아, 빵모자는 탐스럽죠, 솔직히.
뭐, 나가셨으니까 나머지 분들은 뭐, 죽이든 살리든.
네네, 뭐.
<laughs> 오우야.
다, 다 죽여, 다. 재수 학살 가자. 좋아. <laughs> 좋았어. 이거 버리고. 하우스 나왔으니까. 아마 엔티에프 한번 더 올 거고. 애들이 내려갔나? 저 영문으로? 뭐야.
아야, 과학자.
아, 체포했네. 아, 아깝다, 아깝다.
자,
핑 돌아서 가겠다.
가자, 가자.
Mobile Task Force Unit Epsilon eleven, designated Bravo six, has entered the facility.
갑시다. 봐주세요. 날 체포하고 말이야. 왼쪽인가 왼쪽인가?
지가한테 다 말할 거야.
All remaining personnel are
억울해.
오른쪽, 오른쪽,
어딘지 기억은
advised to proceed with
거기, 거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안 나는데.
standard evacuation protocol
아, 오케이, 오케이.
기지에서 오른쪽.
until an N T
오른쪽, 오른쪽.
그쪽 아니에요, 그쪽 아니야.
F squad reaches your destination. Awaiting recontainment of one S C P subject.
체크포인트 clear.
오케이, nice.
백내 온다, 백내 온다.
사고 탈주했고 재수 하나 남았어요.
오케이, 오케이.
백내 왼쪽에 있어요.
왼쪽, 왼쪽, 오케이.
건너와요.
그냥 발소리 내지 말고 한번 걸어요, 그냥.
이게 네가 잘못한 거야.
아, 저 렉이 바뀌었네.
그리고 생도가 너보다 직급 높아, 가드야.
없는데?
돌격.
아니, 생도가 왜 힐 뺏어가지?
네 친구 탈주했더라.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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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댕댕아, 네 친구 탈주했더라.
<laughs> Nice, nice.
아이고. 재수 하나 남았어, 재수 하나 남았어.
오케이, 오케이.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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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nine contained successfully.
근데 어디 있는지는 내가 못 봤어.
머리부터 발까지 그냥 싹 다 쏴버려.
Mike fifteen.
우리 핵 못 키지?
에, 불카, 아, 과학자님 불카 있었는데?
불카, 과학자 불카 있어요. 해키면 되는데?
그거 핵 키면 되잖아.
핵캐로 갈게요. 과거 어디 있어요?
네, 핵 켜줘요, 핵 켜줘.
스위치 올리고 올게, 내가 스위치 올리고 올게.
과거 어디 있어요? 과학자 핵캐로 갑니다. 저희 보대 있어요?
죄수 죽이러 가자.
뭐야, 사고 잘못하다 나갔어.
죄수 어딨어? 나갔다고요, 아예?
어, 나갔어요, 완전.
어허.
죄수 어디 존버 중일 수도 있겠는데. 총 들고. 조심해야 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죄수 좀 때릴 것 같아. 에이에이, 엘브이. 뭐야, 님, 죄수님, 님만 죽으면 끝나는데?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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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아, 탈출했어요, 근데?
아, 전, 제가 탈출한 죄수인데.
그러면, 나머지 서군요.
수고했어요.
아, 끝났네, 끝났네.
수고했어요.
뭐야, 이게.
수고했어요.
그거 내라.
아니, 사, 이거 사구가 잠수했다가 탈주했어.
맞아, 맞아.
탈주했어요?
어, 가-
미안해, 죄수님. 나도 같이 죽을게. 따라갈게.
진짜 따라가. 아, 사과 탈주한 거예요? 나 몰랐지.
아니 얘네 왜 다, 다 자살하는데.
원래 그래, 이제.
뭐, 뭐, 뭔 폭발이야, 저거.
마지막
폭발이 몇 번이나 이러는 거야.